내 활력소야.
활력소야?
내 활력소야. 지금 떡볶이가 먹고 싶고, 내 빨간 머리 인어공주를 그렸고, 그리고 노래가 좋아서 음표를 그렸고, 이거는 우리 반장이 도넛이 먹고 싶다 해서.
아, 그려졌구나.
아, 이렇게 어필하는 건가요?
나는 내가 사랑해.
뭐라고?
내가 사랑해. 여기
알았어.
설명해줄게. 여기 플로버들이랑 햄버거, 치킨 먹을 거, 옷, 화장품, 바다, 그리고 영화랑 드라마.
짧은 시간에 되게 많이 그렸다.
멤버들을 <laughs> 아니야.
가발샵이네?
가발샵?
얼굴
염색 알지?
머리 색깔 아니야, 얼굴까지는 그릴 시간이 없어. 멤버들이얌.
완전 가식이야.
완전 가식임. 가식 덩어리.
첫 번째는 나의 힐링 존. 두 번째는 내 웃음 지뢰.
내 웃음지뢰?
응.
내 관인데?
나야?
첫 번째는 여기 냉장고도 침대인데 냉장고도 있고 과자 창고도 있고 TV도 있고 TV가 위에서 다 있어. 누워서도 TV 볼 수 있고 그리고 또 여기 과자랑 가스버너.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반장 내 웃음지뢰. 너무 웃겨.
자연과 롬세. 나는 자연. <laughs>
나는 자연인이다.
난 자연인이고 난 자연 속에서 힐링을 하고 싶어. 롬세's Fun Factory, 고구마 and 구름 and <laughs> Sun and tree.
나무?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들어와요.
시골로 떠나.
나는 방 아니야. 내 방 이다.
아니야.
오, 내 방 아니다.
오케이.
잘 그렸다.
플로버 콜링.
아, 플로버랑 콜리.
잘 그렸다. 뭐라 하지? 그 나의 마이크? 아니 마크? 그걸 뭐라 하지?
트레이드 마크.
아, 트레이드 마크야, 나의. 트레이드 마크야. 안녕.
힐링하고파.
아.
반응이
열심히 해.
카플링.
이거는 한강입니다. 한강 안 갔지만 한강이에요. 이게 한강이고 이게 다리예요.
멋있다.
나 1등. 나는 막내야.
아싸.
왜냐면 엄청난 창의력을 발산했기 때문에.
어? 어디가? 사실주의인데? 극사실주의 아니야? 아, 그냥 여기 언니 그려져 있어서 좋은 거 아니야?
맞아. <laughs> 우리 그러면 다음 시간 있으니까 한번 가볼까?
좋아. 매점 갈래.
그래, 그럼 네 맘대로 해. 잘 가!
레고!
같이 가야지. 같이 가. 넌 여기 있게?
가자.
안녕.
안녕.
아싸 1등.
내가 아니야.
너? 가발샵이다.